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이 스테고사우루스를 접어볼 건데 <laughs> 어떡하지? 약간 <laughs> 이상하신 분들은 안 접으셔도 됩니다. <laughs> 제 얼굴이 못생길까봐 이렇게 얼굴 안 찍었거든요. <laughs> 준비물은 이 세 종이 한 장이면 접을 수 있습니다. 이제 <laughs> 출발하죠. 먼저 네모를 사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림질 5번, 그 다음에 또 반대쪽으로 사각형을 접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 옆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다시 펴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접었던 걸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폈으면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벌려서 이 가운데 선이 있죠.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있던 걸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이게 납작해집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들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 네 군데 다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 올려서 사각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. 네 군데 다 이렇게 사각주머니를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확 접듯이 이렇게.
접으셨으면 이렇게 다시 펴서 이렇게 학접듯이 이렇게 다 접으셨으면 뒤집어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잡고 이 부분 이렇게 벌어지는 부분을 잡고 딱지접기로 이렇게 가운데 부분이 골판 부분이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모두 노란색으로 바뀌었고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 앞부분을 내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뒷부분도 내려주세요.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뒷부분을 이렇게. 이거 조금 잘은 안 맞아가지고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뒷다리도 이렇게. 네, 이러면 약간 다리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그리고 앞다리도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골판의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러면 이 스테고사우루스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안녕히 계세요.